아빠, 못난 딸이 십 년 만에 돌아왔어요. 늦게 와서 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
자, 이거 너 가져. 조봉이, 응? 언니가 너 어른 되기 전까지 돈 많이 벌어서 너 대학도 보내주고 할 거니까 절대로 다른 생각하면 안 돼? 알았지?
미안해, 봉이야.
아니야, 언니. 난 언니가 돌아온 것만으로도 좋아. 그러니까 미안해하지 마.
야, 이 좋은 날 와 울고 그라노, 어?
형님,
응.
저 십 년 만에 밥 네 그릇 퍼요.
니 꿋꿋이 버텼잖아.
형님, 저요. 십 년 동안 밥 세 그릇인 노예상을 보면서 하루라도 가슴이 무너지지 않은 날이 없었거든요.
엄마.
봉선이가 왔어. 봉선이가 왔어.
그래, 봉선이 왔다, 봉선이.
아, 저. 배고프지? 빨리 먹어.
같이 먹자.
아니야, 난 언니 보느라 바빠서 먹을 틈 없어.
자, 얼른 먹어.
케이비에스.